진영이 계시는 건가요?
네.
이제 이제 치료차 통과하셔서 저 앞으로 넣으셔야 돼요.
아, 네.
여기 내리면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.
예.
예, 가시죠.
고맙습니다.
임종혁 씨.
네, 맞습니다.
아, 다른 분 일단 보내고.
예. 아, 저 혼자인가요?
네.
아,
저로 가시죠.
네.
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게 낫겠죠.
아, 네. 고맙습니다. 아, 예. 안녕하십니까. 아, 예. 고맙습니다.
수고하세요.
고맙습니다. 네, 앞으로 십사 일 동안 있게 될 바힌즈 힐 오피스텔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 영어로 적혀 있고 간판이 따로 없어가지고 찾는데 조금 헷갈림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봉고차에서 그 선생님께서 저를 그냥 내려주시고 요 만나 하고 가셨어요. 네, 돈을 내려고 카드를 꺼내니까 아, 무료다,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다 라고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평소에 세금을 많이 내는 것 때문에 상당한 불만이 있었으나 아, 그래도 낸 세금을 오늘 소액이나마 뽑아 먹을 수 있어서 뿌듯하게 생각합니다. 한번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